지리산 일대에 국내 첫 산악열차가 들어설 예정입니다. 일단 시범 운행으로 안전성을 검증한 뒤에 노선을 연장할 계획인데 일부 환경단체는 반발하고 있습니다. 서윤덕 기자입니다.
지리산 자락에 있는 남원시 주천면의 한 삼거리입니다. 사 년 뒤부터 왕복 두 개 차로 가운데 한 개 차로에 산악용 전기열차가 다니게 됩니다. 국내 첫 산악열차입니다. 정부 공모사업에 따라 남원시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고기 삼거리부터 고기댐까지 일 킬로미터 구간에 궤도와 차량기지 등을 만들 예정입니다. 이후 전기열차를 시범 운행해 성능과 안전성을 검증한 뒤 이천삼십 년까지 육모정에서 정령치까지 십삼 킬로미터 구간으로 운행 구간을 확대할 계획입니다. 국비와 시비, 민간 투자 등 모두 천이백오십억 원이 투입됩니다. 남원시는 해당 구간이 겨울철 폭설과 결빙으로 자주 통제됐던 곳이라 주민 이동권을 보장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. 또 국내 일 호 산악열차인 만큼 지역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지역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하여 자연과 사람이 함께 상생할 수 있는 사업으로 만들겠습니다.
하지만 일부 환경단체는 국내 일 호 국립공원인 지리산이 훼손될 수 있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.
기후위기 탄소 중립을 얘기하면서 지리산에 이런 관광사업을 조성한다는 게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사업 추진에 있어서도 불통행정의 자세를 갖고 있어서.
이어 남원시가 부담해야 할 예산만 이백사십억 원이 넘는다며 촛불 집회 등을 이어갈 방침입니다. 이에 대해 남원시는 기존 도로에 궤도를 설치하고 전기 공급선이 필요 없어 환경훼손 우려는 적다고 밝혔습니다. KBS News 서윤덕입니다.